안녕하십니까, 쎄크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 여러분들, 지금 쎄크가 어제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오늘은 소폭 눌림 조정을 받는데, 먼저 지금 쎄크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이 16,000원이라는 가격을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지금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이제 쎄크가 신규 상장을 4월 28일에 했잖아요. 그런데 신규 상장을 한 애들이 가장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건 바로 보호 예수 물량입니다. 자, 오늘은 이 물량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쎄크에 제가 공시를 통해 가지고 투자 설명서를 갖고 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현재 화면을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지금 여기 위에 내용 보이십니까? 상장 후 유통 제한 및 유통 가능 주식수 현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매각 제한 기간이라고 나와 있죠. 요게 바로 지금 보호예수 물량인데 대주주 쪽은 크게 신경 쓸 건 없어요. 여기는 지금 다 상장일로부터 3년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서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상장일로부터 1개월짜리가 정말 수두룩해요. 중간에 한 6개월짜리, 3개월짜리 있는데 얘네들의 지금 물량이 보시면 대부분이 다 40만 주, 지금 꽤 물량이 큽니다. 이게 지금 14만 주, 10만 주, 그리고 여기도 7만 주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게 저 여기 개인들의 타인 쪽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일반 주주분들도 꽤 많이 갖고 계신데 지금 총은 다 52만 주 정도. 그래서 대략적으로는 약 한 100만 주에서 150만 주 정도의 보호예수 물량이 상장일로부터 1개월, 그러니까 4월 28일이니까 5월 28일 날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주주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지금 여기에 이제 거래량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주가는 약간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쎄크는요, 신규 상장을 했을 때 분명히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아직까지 요놈의 거래량이 뒷구간으로 빠져나오지 않았다라는 건 결국은 보호예수의 일정에 맞춰가지고 한 번은 가격을 펌핑시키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보호예수 물량 전에 쎄크가 가격이 상승을 하면은 그때 저는 매도하실 준비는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먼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나서 한번 매도하고 그 다음에 다시 눌렸을 때 재매수에 대한 관점을 한번 가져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하는 게 오늘 영상의 좀 주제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쎄크 자체는 저는 굉장히 좀 전망이 있는 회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얘네가 지금 사업하는 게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먼저 지금 쎄크는 산업용 전자현미경 관련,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검사 장비를 이제 만드는 회사죠. 그런데 얘네들이 어디다 쓰이냐면 이 전자현미경 같은 경우는 배터리 쪽에 쓰입니다. 2차 전지 배터리 쪽에.
그리고 방산 쪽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근데 지금 계속 시장이 또 방산 쪽으로 수급이 몰리다 보니까 쎄크도 지금 그 관련되어 있는 이슈 때문에 계속 조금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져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주주분들이 이 주식을 보실 때 상승할 수 있는 원동력은 우리가 파악을 했다라고 하면 결국은 가격이 상승을 할 수 있는 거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쎄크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15,150원일 때 제가 어제 뭐라고 했었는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계속 기다리는 건 매물대 이 16,000원의 자리를 돌파할 때가 진짜 2차 파동의 시작점이다라는 거는 절대로 까먹지 마세요. 제가 분명히 영상 속에서 요 16,000원의 구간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근데 지금 어때요? 어제도 분명히 16,000원의 구간까지 갔는데 얘가 꼬리를 달았죠. 도대체 이 이유가 뭐냐라는 겁니다. 이거를 아신다라고 하면 어제도 우리 주주분들이 요 16,000원 구간에서 매도하시고 다시 잡으실 수도 있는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매물대 있죠. 이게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바로 가격인 거예요. 그래서 쎄크는 지금 이 16,000원의 가격을 제가 절대로 까먹지 말라는 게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 해주면 얘는 절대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매매를 할 때 60분 봉상 가서 설명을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를 우리가 알았잖아요. 그러면 요 가격대에서 어제 거래량이 터졌어요? 안 터졌어요? 안 터졌죠. 그러면 저는 비중을 줄여버립니다. 그리고 눌림에 왔을 때 또 잡아요. 그러면 얘가 또 16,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해. 그러면은 매도를 안 하겠지만 만약에 돌파를 못 해준다? 그러면 또 매도했다가 또 잡는 거예요. 언제까지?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기 전까지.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이 나오면 잠깐 피하는 겁니다. 주주 여러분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 한번 해주시고 쎄크라고만 종목명 두 글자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쎄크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 나올 때 제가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다시 눌림 구간에서 재매수에 대한 사인을 또 우리 주주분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쎄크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앞쪽에 1차적으로 물량을 매집을 했으니까 이 매집한 물량 팔아먹기 위해서, 그리고 보호예수 물량이 순간적으로 나오면 당연히 쎄크도 가격이 다운이 될 거기 때문에 가격을 올려놓으면 당연히 공급량의 충격에서 덜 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한 1주 남았죠. 그래서 저는 그 사이에 쎄크, 2주 정도 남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2주 정도 남은 시점이기 때문에 한 번은 또 쎄크가 충분히 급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16,000원이라는 가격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주분들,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올랐다가 떨어지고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 어떤 식으로 매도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그 눌림목 공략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제가 쎄크 최종 요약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시 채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타점의 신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이제 신선생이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이제 2024년부터 제가 이제 채널을 좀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정말 이제 0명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말씀을 항상 드려요. 그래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솔직히 이런 현대로템 같은 종목도 한번 보시면은 굉장히 사실 가파르게 상승을 나왔어요. 근데 어떤 부분을 저는 중시 여기냐면은, 항상 이 주식이라는 걸 매매를 하실 때는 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다들 매매를 하실 때 보면은 올랐다가 떨어질 때 본격적으로 물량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떨어졌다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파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그냥 오늘 시간을 좀 마련해서 한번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은 뭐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 저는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파동을 그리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주주분들도 잘 보시면은 이게 세력들이 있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는 애들은요, 사실 차트가 굉장히 깔끔해요. 근데 이제 세력들이 없다, 이미 다 팔고 떠나면요, 그냥 파동이고 뭐고 그냥 나락을 가버려요. 근데 이 주식 매매를 하다가 얘가 고점인지 얘가 끝났는지 사실 그거를 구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부분들은 저는 거래량의 답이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주주분들도 앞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매물대라는 것만 잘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매매를 할 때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자, 무슨 말이냐면은 가격이 상승을 할 때요, 절대 아무 곳에서나 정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예를 들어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어 볼게요. 제가 이거를 화면을 좀 옮겨서 선을 제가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근데 막 이런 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에서만 움직이는 거지, 얘가 그래서 파동을 그릴 때 정말 딱딱 맞춰서 움직이는 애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저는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수에 대한 타점을 드릴 때는 어디냐면, 거래량이 가격이 돌파를 하는 이 매물대 구간을 제가 돌파할 때 계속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터졌었던 가격대까지 보통 눌리는 게 정석이에요.
근데 잘 보시면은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 현대로템을 설명을 잠깐 드리려고 하는 게, 얘가 매수하신 입장에서 65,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45,000원까지 떨어졌죠. 근데 보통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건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시는 줄 아세요? 물타기 하려고. 계속해서 평단가를 낮춰가지고 얘가 얼마까지 떨어질 줄 안다라고 하면 그때까지 계속 물타기 하는 거예요. 근데 주주분들 이거를요, 생각을 한 번만 바꿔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어차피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막말로 얘가 10,000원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떨어지는 거 맞출 수 없어요. 이걸 누가 맞추겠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오히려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만 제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차피 수익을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종목을 촬영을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건 이거 왜 이렇게 떨어져요? 이거 얼마까지 떨어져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얘가 떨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올라갈 건데, 물타기를 하시더라도 여기 거래량이 들어올 때부터 저는 차라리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정말 최저점을 잡는다고요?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나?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는 게, 당시에 제가 이 영상이 1월 31일 날에 촬영했었던 영상이거든요. 제가 다음 주에 터진다라고 했어요. 여기 놓치지 말고 집중하라고. 제가 당시에도 뭐라고 했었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은요, 마지막 기회는 결국은 6만원의 구간을 돌파를 할 때다. 저는 6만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 그때 거래량이 같이 실릴 거예요. 그때 따라가시는 매매를 안 하시면은 결국 현대로템은 저는 다시 매수할 기회는 없다라고. 제가 당시에도 현대로템에 대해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6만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는데, 실제로 현대로템을 보시면 진짜 6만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근데 이 이유가 뭐냐면 매물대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를 저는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지기 전에 한번 보세요. 매물대 어디 쌓여 있어요 지금? 여기 6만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잖아요. 결국 이 매물대 구간을 우리 주주분들이 집중을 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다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잖아요. 저는 그냥 손절해요. 그냥 이걸 왜 기다려요? 이 지겨운 시간을. 어차피 주주분들 어디서 매도하는지 아세요? 우리 주주분들 여기서 다 매수해놓고 올라갈 때 다 매도합니다. 현실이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은 따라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나가시더라고요. 근데 주주분들 돈은 주주분들이 버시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정말 속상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 나중에 따라붙는 건 다 이런 고점 구간에서 또 따라붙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그러면 올랐다가 떨어졌을 때, 떨어졌다가 올라갔을 때만 집중을 하면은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요. 저는 그거를 우리 채널에서 제가 몸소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하고도 계속 수익들을 저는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주주분들도 010-4459-6279입니다. 제 전화번호잖아요. 그래서 숫자 7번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우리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나오면은 제가 바로바로 매수가랑 매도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시죠? 그런 부분들 편하게 저한테 말씀 주세요. 그래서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파동을 그리면서 가는데 이 파동은 어디서 공략을 해야 돼요? 매물대. 그러니까 자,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라가요. 올라가다가 자, 어느 순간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저는 그러면은 바로 그냥 도망칩니다. 이거 그냥 바로 매도 때려요. 그리고 나서 얘가 얼마까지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디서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여기 매물대 라인. 그러면 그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 전 집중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수익 가져가겠죠. 그러다가 얘가 또 올라가다 보면 또 떨어져요. 그럼 뭐가 만들어져요? 또 매물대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얼마까지 떨어진다고요? 거래량이 과거에 터졌었던 구간대까지. 그러면 저는 여기 구간에 왔을 때 또 기다려요. 싸게 살라고. 그러면은 또 수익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면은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돌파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집중을 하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하는 가격대만 계속 집중하라고 기다리는 거예요. 제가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드는 거는 제가 현대로템을 작년에 여기 4월달, 5월달 저희 채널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계속 제가 촬영을 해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제가 예시를 드는 걸 잘 한번 보세요. 여기에 올해 2월 달에도 분명히 눌림에 대한 조정이 나왔죠. 근데 어디서 딱 조정이 끝났어요? 여기 매물대 라인이죠. 그러면 저는 올라가다가 매도를 하는 건 추세가 꺾였을 때. 그러면 매도를 해요. 그럼 어디서 다시 사요? 여기 매물대 라인에서. 만약에 이탈하면요? 아, 손절해야죠. 방법이 없잖아요. 왜? 저는 여기 매물대에서 지킬 거라 생각했는데 제 생각과 달라지면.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계속 매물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정말로 편해요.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여기 중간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는 곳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항상 거래량은 의미 있는 구간에서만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지금 주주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주가가 떨어지면은 우리 주주분들 불안해요. 그럼 이럴 때 매물대 차트를 키세요. 그리고 선을 그리세요. 그냥 저처럼 대략적으로 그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얘 얼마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저는 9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말해요. 그럼 사람들을 막 화내요, 저한테. 네가 뭔데 10만 원에서 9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냐고. 그럼 제 영상을 왜 보세요? 이런 거 받아가시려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기다리라고 했죠. 그래서 9만 원 구간에 왔어요. 그러면 매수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습니까? 물론 현대로템도 세력들이 언론 어떤 물량이나 수급적으로 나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현대로템이 매수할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에서 어떤 세력들이 물량을 전부 다 팔았다라고 하면 당연히 끝인 거예요. 이거 매물 떼고 나발이고 그냥 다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중요한 지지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용을 해서 저는 파동이라는 성질 하나만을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영상 속에서 매물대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강조를 드리는 이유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것만 딱 기억을 하시면은 정말 앞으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이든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같이 우리 채널을 성장하면서 자주 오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눌러주셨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제가 설명드렸었던 종목으로 넘어가가지고 이어서 가겠습니다. 주주분들, 지금 쎄크를 제가 60분 봉상으로 넓게 펼쳐서 말씀을 드리는 건 결국은 이 주식이라는 거는 요 매물대를 어떻게 돌파하는지에 따라 가지고 얘가 위로 쭉 상승을 하는지 아니면은 파동을 그리면서 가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18,000원 이하까지는 매물대가 쌓여 있지만 18,000원의 가격대 위에는 지금 매물이 텅 비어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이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쎄크가 지금은 조금 샀다 팔았다를 하면서 우리가 파동을 공략을 하겠지만 결국은 18,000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좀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면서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